7호선 역세권 33평의 국민평수 아파트 물건이 2억대로 진행 중입니다. 이쪽 지역은 무척이나 인프라도 괜찮고 살기도 괜찮은 지역인데 2억대 진행 중에 있는 물건인데요. 이 물건 무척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온 물건이었고요. 그래서 경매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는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10배 더 가치 있게. 안녕하세요. 경매유이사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아파트 물건을 가지고 와 보았는데요. 이 아파트는 인프라도 괜찮고 역도 가깝고 살기도 좋은 동네입니다. 그런데 그 물건이 지금 2억대에 진행 중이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물건이고요. 참고로 이 물건도 경쟁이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인천 10개 2023 타경 508 492 아파트 물건이고요. 산곡동에 위치한 한화 아파트이고요. 8층이네요. 총 17층 중에 8층인 물건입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4억이었다가 지금 한번 유찰되어서 2억 8천에 진행 중이다 라고 확인이 되고요. 건물 면적은 국민평수인 84제곱미터 33평형 아파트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 물건 한번 대략적으로 보시면은 97년식이죠. 조금 오래됐다라고 확인이 되고, 이 아파트, 이 본건이라고 적혀 있네요, 여기. 그러면은 그래도 향이 어느 정도 트여 있나 싶어요. 그래서 이따가 이 물건 한번 향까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해는 잘 들어오는 것 같아 보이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한 동의 가장 왼쪽에 있는 물건이다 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입지 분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입지 분석인데요. 한화아파트 1단지 이 물건이에요. 여기서 지금 산곡역까지 상당히 가까워 보이죠? 걸어서 쉽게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9동이었죠? 그러면은 109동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끝쪽 아파트 물건인데 뭐 별다른 특징은 없네요. 그냥 여기가 공간이 조금 띄어 있다는 것 정도밖에 없습니다. 별다른 특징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은 단지 정보부터 한번 볼게요. 이 물건은 세대수 700세대 정도 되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아파트 물건이고요. 주차 대수는 1.03대로 조금 빡빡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면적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타입이. 그러면 방 3개, 화장실 2개, 계단식 타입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97년도에 지어졌는데 계단식 물건이라서 방이 3개, 화장실 2개 구조가 나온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물건 입지 분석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109동 같은 경우에는 이쪽 위쪽으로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대충 잡으면은 여기서 가깝죠. 700m 이내에 역세권에 위치한다 라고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편의시설을 보시면은 우선 학교부터 한번 보면은요. 여기 초등학교, 여기도 초등학교, 이쪽도 초등학교, 이쪽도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4개나 있네요. 그리고 조금 떨어져서도 초등학교, 엄청 많죠, 초등학교가.
그리고 이쪽으로 옆쪽으로 가보시면은 고등학교가 위치를 해 있고 아래쪽으로는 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돌아서 가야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쪽 중학교가 위치해 있다라고 확인이 돼요. 그래서 여기 주변에 학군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초등학교가 많은 거 보니까 초등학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이 조금 많이 거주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가격대도 조금 저렴한 편이고요. 그러면 이제 병원을 한번 보시면 병원은 따로 없고요. 마트를 보시면은 이쪽에 롯데마트, 대형마트가 위치를 해 있고요. 그 이외에는 다 조그마한 마트다 라고 확인이 됩니다. 편의점은 당연히 많을 거고, 은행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막 메이저 은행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새마을금고가 확인이 되고요. 이쪽에도 똑같이 새마을금고가 있고 이쪽에 하나은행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ATM기가 조금 대부분 있고 여기도 새마을금고가 있긴 한데 이제 새마을금고가 조금 많죠. 그리고 1군은행은 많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관공서를 보시면은 여기는 관공서도 참 가깝게 잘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행정복지센터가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쪽 맞은편으로 우체국, 그리고 이쪽이 이제 경찰서가 생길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쪽 밑에 쪽에서도 우체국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관공서도 가깝게 인프라가 주요 지역에 모여 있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시세를 한번 분석을 해볼 시간인데요. 109제곱미터, 84제곱미터 이 물건 시세를 한번 먼저 보시면은요. 23년도 11월 달에 3.9억 16층 거래가 되었고요. 10월 달에 3.65억 그리고 3.88억 거래가 되었고 9월 달에 3.6억 이렇게 거래가 되었죠. 그래서 밑에 것까지 쭉 보면은 3억 중반에서 3억 후반 사이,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호가를 한번 보시면은 이거 너무 낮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2층 물건이네요. 2층이라서 3.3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2층이고요. 7층부터는 3.65억 정도가 확인이 되네요. 그래서 지금 이게 같은 물건인데 3.65억이랑 3.85억이 섞여 있죠. 그리고 그 다음 물건 보시면 3.9억이네요. 그러면은 지금 이 물건 하나만 나와 있고 그 다음부터는 3억 후반 정도로 가겠구나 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물건은 23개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게 갑자기 막 엄청 시세가 낮아지거나 그럴 것 같진 않고 어느 정도 꾸준히 수요가 있는 동네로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살짝 거래가 주춤한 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물건은 3.6억 정도로 시세를 잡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2.8억이죠. 그래서 이 물건은 현재 들어갈 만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로 권리 분석을 해볼 텐데요. 등기부등본 요약본을 한번 볼 텐데요. 갑구에는 임의경매 개시결정, 가압류, 압류 이렇게 세 가지 권리가 있고요. 을구에는 근저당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말소기준 권리 7가지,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경매개시결정기입등기, 담보가등기, 전세권 7가지 권리가 말소기준 권리 후보군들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서 가장 빠른 권리가 말소기준 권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이 물건은 근저당권 19년도 12월 19일, 이게 제일 빨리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말소기준 권리를 포함해서 모든 권리가 다 소멸이 됩니다. 그러면은 즉 낙찰자한테 안전한 물건이다 라고 등기부상에서는 확인이 되고요. 이제는 매각물건 명세서 한번 보시면은 매각물건 명세서에 낙찰로 소멸되지 아니한 것 아니면 그 이외 문제사항은 없다 라고 확인이 되죠. 그리고 임차인분이 계신가 해서 봤더니 임차인분도 없다고 합니다. 그럼 아, 이거는 낙찰자한테 인수사항이 전혀 없는 안전한 물건이구나. 그러니까 이제 시세만 잘 파악해서 조금 보수적으로 들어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번째로 경매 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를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입찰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즘에 저축은행에서 이 채권을 무담보 형식으로 등기부등본에 설정 없이 양도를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유동화 회사에 채권을 조금 저렴하게 양도를 하고 그 다음에 유동화 회사가 이 물건을 조금 고가로 낙찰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고가는 아니고 시세랑 맞춰서 낙찰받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물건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뭐 100%는 아니니까요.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복기를 통해서 제가 유동화 회사가 받는지 아니면 다른 분이 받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경매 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를 말씀드리면은 이 물건은 시세를 대략적으로 3.6억 정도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요. 3.2억 정도 낙찰받으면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3.65억 물건이 있지만 이 물건을 3.2억 정도 받으면 그래도 4천 정도, 4천 이상 정도 차익이 남게 낙찰을 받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수리를 하고 매도를 하게 되면은 3.65억보단 조금 더 높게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시세 차익이 한 4천 정도 나게 받기 때문에 그래도 실거주나 아니면은 투자 목적이나 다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물건 입찰을 하고 싶으시다면 1월 24일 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천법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